오늘 분석할 경기는 7월 9일 수요일 국내야구 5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LG 대 키움입니다. LG는 손주영이 선발로 나섭니다. 최근 2경기 연속 호투하며 6이닝 무실점, 7이닝 1실점으로 안정감을 되찾았습니다. 키움 상대로도 4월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 만큼 자신감을 갖고 마운드에 오를 수 있겠습니다. 불펜 역시 안정적인 운영을 이어가며 유영찬의 세이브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었고 타선은 7회 역전극을 만들어내며 집중력을 되찾는 모습입니다. 오스틴의 부재로 장타력은 아쉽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긍정적입니다. 키움은 정현우가 선발로 나섭니다. 하지만 최근 등판에서 5이닝 5실점으로 흔들렸고 원정에서는 제구 난조가 이어지고 있는 점이 우려됩니다. LG 상대로의 호투 기록도 원정이라 재현 가능성이 낮습니다. 불펜 역시 원종현의 난조가 결정타가 되었고 좋은 투구를 한 조영건조차 묻히는 등 안정감이 부족합니다. 타선도 초반 임지열의 홈런 이후 5회부터 침묵하며 스톤 등 외인의 부진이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선발 불펜 모두 우위를 점한 LG가 정현우 공략에 성공하며 안정적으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LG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SSG 대 KT입니다. SSG는 문승원이 선발로 나섭니다. 기아전에서 6이닝 2실점 호투를 펼치며 복귀전부터 안정감을 보였고 KT 상대로 올 시즌 11.2이닝 1실점으로 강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불펜도 김광현 이후 4이닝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고 조병현을 아껴 여유 있는 운영이 가능합니다. 타선도 홈에서 살아나 한유섬의 홈런을 포함해 볼넷 이후 득점 창출 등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KT는 소형준이 선발로 나서 최근 3경기 연속 안정적인 투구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원정에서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SSG 상대로 준수한 기록을 가지고 있으나 승리 확률의 확신을 주기엔 부족합니다. 불펜은 원상현, 김민수 등 핵심 자원이 무너지며 3이닝 6실점으로 대량 실점을 허용, 현재 컨디션이 좋지 않습니다. 타선도 김광현 이후 SSG 불펜 공략에 실패하며 단 4안타 1득점에 그쳤습니다. 불펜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 두 팀의 흐름을 감안할 때 홈 2점을 살린 SSG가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두산입니다. 롯데는 이민석이 선발로 나섭니다. 직전 경기에서 LG를 상대로 6.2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펼쳤지만 기복이 심한 투구 흐름은 불안 요소입니다. 특히 두산 원정에서는 5이닝 4실점으로 흔들린 바 있어 이번 등판이 변곡점이 될 전망입니다. 불펜은 전날 4이닝 7실점으로 대참사를 겪었고 구승민, 김진욱의 기용은 결과적으로 악수가 되었습니다.
레이예스의 홈런과 황성빈 복귀 효과로 타선의 활력은 살아났으나 후반 집중력 저하는 극복 과제입니다. 두산은 곽빈이 선발로 등판하며 삼성전에서 6이닝 무실점으로 반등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지속적으로 흔들리고 있고 시즌 전체적으로 홈과 원정 편차가 큽니다. 불펜은 최민석의 부진 이후 4이닝 1실점으로 안정적인 계투를 보여주었고 최근 점차 흐름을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케이브는 전날 멀티 홈런으로 타선을 이끌며 분위기를 반전시켰고 뒷심을 보여준 점은 긍정적입니다. 양팀 선발 모두 기복이 있어 장기전이 예상되며 롯데가 홈에서 후반 불펜 운영만 안정되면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롯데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 NC 대 삼성입니다. NC는 신민혁이 최근 2경기 연속 5실점으로 부진해 선발 안정감은 떨어지지만 전날 경기에서 타선이 15안타 10득점으로 폭발하며 후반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불펜도 최성영 이후 안정된 흐름을 만들며 경기 후반 흐름을 지켜냈고 홈에서 타선의 몰아치기 능력이 살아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전체적으로 타격과 불펜의 조화가 후반 승부에 강점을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의 최원태는 원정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나 NC전 과거 기록은 다소 불안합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상위 타선의 집중력으로 9득점을 기록했지만 마무리 오승환을 포함한 불펜이 무너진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특히 연이은 불펜 붕괴는 접전 상황에서의 약점으로 이어지고 있어 후반 경쟁력이 떨어지는 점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양팀 모두 타격이 살아있지만 불펜 안정성과 후반 집중력에서 NC가 우세합니다. 접전 상황에서 NC가 경기 후반 분위기를 지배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 한화 대 기아입니다. 한화의 엄상백이 최근 투구 내용에서 기복이 크며 홈에서는 유독 부진한 편입니다. 그러나 전날 경기에서는 타선이 16안타 14득점으로 폭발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중심 타선의 활약이 인상적이지만 불펜에서는 김종수가 5실점으로 흔들리며 불안 요소를 남겼습니다. 타선의 흐름은 좋지만 연속 폭발이 쉽지 않다는 점에서 공격 흐름이 관건입니다. 기아의 양현종은 최근 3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전날 윤영철과 불펜이 대량 실점을 허용하며 무너졌지만 위즈덤의 만루 홈런 등 타선의 뒷심은 남아 있습니다. 다만 수비 불안과 최형우의 상태는 변수이며 안정적인 선발 싸움에서 양현종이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반 집중력 회복이 필요합니다. 양현종의 꾸준한 투구 흐름과 기아 타선의 후반 회복세를 고려하면 기아가 선발 싸움에서 우세합니다. 한화의 타선 흐름이 3경기 연속 이어질지는 의문이며 기아가 반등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위에 적은 내용은 통계에 근거한 분석 내용이며 한화는 꾸준하게 3경기 연속 타선이 폭발한 적이 굉장히 드뭅니다.
이성적으로는 기아, 감성적으로는 한화인데 잘 모를 땐 기분대로 가보겠습니다. 한화 가봅시다. 오늘 분석의 종합 정리는 한화 NC 롯데 SSG LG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운, 행복 가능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